이천이십 년 오월 오일입니다. 어린이날입니다. 어, 매일 묵상 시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가 하는 것들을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잘못된 결정을 했을 때 어떻게 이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갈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을 같이 살펴보는 것입니다. 자, 서론으로 가보겠습니다. 당신은 잘못된 결정을 내릴까 봐 두려움을 느껴본 적이 있는가? 언제 그런 두려움이 생겼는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는가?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결정을 다 하죠. 결정. 결정을 하고 우리가 행동을 합니다. 자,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걸 내가 올바른 결정을 하는 것일까? 또 잘못된 결정을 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어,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것을 너무, 어, 이상하거나 아니 힘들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결정이라는 것들을 또 잘못된 결정 이런 주제를 다룰 때에 우리가 생각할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첫째는 이 두려움은 당연한 것이다. 이 두려움은 우리에게 부정적인 것만 아니라 긍정적인 면도 있는 것이죠. 우리가 두렵기 때문에 신중해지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것들 때문에 좀 더 많은 생각을 하죠. 그 다음에 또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움이 생긴다, 아, 이런 것들을 무조건 부정적인 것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하는 것을 너무 미루거나 아니면 하지 않는 것, 그냥 우리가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이것은 최악입니다. 예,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하고 무엇인가를 행동해 나갈 때 우리는 그런, 어, 결정과 행동을 통해 배움이 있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이런 결정을 한다 할 때 전제는 죄, 예, 죄를 향해서 죄를 짓는 것을 결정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렇다, 그렇지 않은 여러 가지 문제들에 있어서 우리가 결정을 할 때는 분명 그런 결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두려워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결정을 하고 행동을 해가면서 우리가 성숙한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 연구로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의 이야기입니다. 아, 아브라함과 아, 사래가 아기를 낳지 못하자 사래의 종이었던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들 속에서 어떤 것이 잘못됐고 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 원리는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같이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자, 일 번부터 해보겠습니다. 본문에서 아브라함과 사래는 어떤 상황에 처해 있으며 일 절입니다. 결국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되는가. 이 절과 삼 절이죠. 자, 여러분 가지고 있는 교재를 이렇게 보시면 일 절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또 그래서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내가 아이를 갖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러니 내 여종과 잠자리를 같이 하십시오. 그러고 난 다음에 사래가 이집트인 몸종 하갈을 자기 남편 아브라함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기가 생겼습니다. 하는 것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아브라함과 사래는 왜 이 결정을 최선의 길이라고 여겼는가? 아, 그 당시의 문화와 아, 그 당시의 전통, 또 가치 이런 것들과 깊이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 당시의 문화와 전통은 자녀를 낳는 것이 여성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자기가 자녀를 낳지 못하면 여종이나 다른 여성을 통해서라도 자녀를 낳아서 대를 이어가는 것이 가장 여성들이 해야 되는 중요한 일이다 라고 여겼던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적인 상황들 속에서 사래는 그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를 낳는 것이다. 어떻게든지. 그래서 자손을 이어가야 된다. 대를 이어간다, 대를 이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가치관 속에서 이 하갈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자녀를 낳게 하는 것이지요. 자, 우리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문화라는 것은 예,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깊이 관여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화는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냥 수용하고 그냥 받아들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그건 관습 내지 그다음에 전통으로 자리 잡혀져 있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이 그냥 다 받아들여지고 전통이기 때문에 해왔기 때문에 우리도 해도 된다. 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예, 명심해야 될 것은 성경의 가르침과 그다음에 이 세상의 문화, 우리가 문화를 전혀 무시할 수는 없지만 세상의 문화를, 이 문화는 이렇게 대적 관계에 있을 때도 있다 하는 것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자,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의 결정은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가? 그들 자신에게, 하갈에게, 이후의 세상에 각각 어떤 일이 발생했는가? 사 절과 육 절을 보라. 여러분도 교재를 보십시다. 다시 아브라함이 하갈과 잠자리를 같이 하자 하갈에게 아이가 생겼습니다. 하갈은 자신이 임신한 것을 알고는 자기 여주인 사래를 갈보았습니다. 육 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말했습니다. 하갈은 당신의 종이니 하갈에 대해서는 당신 마음대로 하시오. 또 사래가 하갈을 못살게 굴자 하갈은 집에서 도망쳤습니다. 자, 그래서 잘못된 결정을 하고 나니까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결정을 하면 문제가 발생을 하지요. 근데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들 중에 우리가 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단절이라는 예, 관계의 단절이 일반적으로 나타납니다. 분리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하갈과 사래의 단절, 또 어, 사래와 또 아브라함의 관계의 단절, 또, 또 다시 이 하갈과 아브라함과 이 하갈과의 단절, 이런 단절들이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잘못된 결정을 하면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그 결과로 인해서 수많은 단절들이 예, 생기기 시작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삼 번. 사라는 고통에 대한 책임을 누구에게 돌리고 있는가? 자, 성경을 한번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본문을 보시면서 한번 해봅시다. 자, 십육 장 이 절에 보니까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내가 아이를 갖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오 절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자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 고통을 겪는 것은 당신 때문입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 하갈과 이 사래에 문제가 생기니까 이 원인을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때문이다. 그리고 또 아브라함 때문이다. 이렇게 예, 사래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부정, 비난 본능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 누군가를 비난하면서 그 문제로부터 자신은 빠져버리는 예, 그런 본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이 문제가 생긴 것은 하나님 때문입니다. 또 이 문제가 생긴 것은 아브라함 당신 때문이다. 아, 그러면서 이 아브라함과 하나님을 비난하면서 자기는 전혀 책임이 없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근데 한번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과연 하나님 때문에 이 하갈을, 어, 하갈이 임신하게 되었는가? 또 아브라함 때문에 이 하갈이 임신하게 되었는가? 그렇지 않은 것이죠. 우리가 그 앞에 십오 장, 창세기 십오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네 자손이 바다 모래같이 하늘의 별같이 많아질 것이다 약속을 했는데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이 드는데도 자녀를 낳지 못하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내 종중에 엘리에셀, 충실한 종이 있는데 이 사람을 내 후손으로 삼는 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네 몸에서 나는 자손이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특별한 언약을 통해서 확실히 내가 이 약속을 이루겠다. 아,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 몸에서 나는, 그리고 어떤 하나님의 전통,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전통적인 저 바른 그런 계보 속에서 내 후손이 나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 아브라함도 그렇고 사래도 그렇고 그걸 믿지 못한 것이지요. 예, 기다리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때문이다라는 것은 맞지 않는 것이지요. 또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비난합니다. 아브라함을 비난하는데 과연 아브라함 때문입니까? 아브라함이 하갈을 달라 그런 적이 없습니다. 아, 사래가 내 종 중에 이 여인 이 하갈을 데리고 가서 당신이 아기를 낳으십시오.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 사래의 이 이야기는 맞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렇게 비난 본능이 발동을 해서 너 탓이야, 너 때문이야, 아, 이렇게 문제를 끌고 가면 전혀 해결책이 나오지 않죠. 문제가 생기면 예, 나를 보는 것이죠. 상대방은 고칠 수 없습니다. 예, 상대방은 어떻게 내가 이야기한다고 해서 바꿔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바꿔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문제를 통해서 내가 바꿔진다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다. 또 그것을 통해서 내가 성숙해진다면 나한테 유익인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들을 겪을 때에 우리가 그것이 나에게 어떻게 유익되게 내 변화, 또 내가 어떻게 성숙된 존재로 새로워질 것인가에 대한 것으로 우리가 초점을 맞춰간다면 우리가 잘못된 결정을 하고 실수를 해도 그것이 나에게 유익하게 되는 것이지요. 자, 사 번을 한번 봅시다. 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래의 잘못된 결정에도 불구하고 어떤 선한 결과를 허락하시는가? 자, 우리가 칠 절부터 구 절을 한번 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을 보면, 자, 여호와의 천사가 칠 절에 보니까 사막 샘물 곁에 있는 하갈에게 나타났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그죠? 샘물 곁에 있는 하갈에게 이렇게 나타난 것입니다. 또 구 절부터 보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하갈에게 말했습니다. 네 주인에게 돌아가서 그의 말을 잘 들어라. 내가 너에게 셀 수 없는 많은 자손을 주겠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너의 부르짖음 소리를 들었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예, 하나님께서 이 사래가 광야로 갔을 때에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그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천사가 찾아가서 그에게 다시 위로해 주시면서 집으로 돌아가고 너의 몸에서 난 그 자손을 통해서도 또 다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실수를 하고 잘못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그냥 끝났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주신 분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이집트 여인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방의 여인이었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여인의 아픔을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그 여인의 아픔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면서 그를 또 다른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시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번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한번 잘 생각을 해봅시다. 자, 오 번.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한 하갈을 하나님이 보셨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어떤 위로를 주는가? 자, 십삼 절에 보니까 하갈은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뵙고도 이렇게 살아있다니 말하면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여호와를 나를 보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불렀다. 여러분, 이 표현은 참 좋은 표현입니다. 이게 영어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You are the God who see 예, me. 뭐 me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긴 하지만 아, 나를 보시는 분입니다. 당신은, 이런 뜻입니다. 나를 보시는 하나님. 여기서 우리가 영어에서는 보다 이런 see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see다는 것은 그냥 우리가 본다 아, 이런 의미만 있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자면 I see you 이렇게 이야기하면 내가 당신을 봅니다. 이 말과 동시에 나는 당신을 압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다라는 것은 본다와 동시에 안다라는 말을 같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I see you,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신다. 나를 돌보시고 계신다. 아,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늘 보고 계시는 거죠. 우리를 알고 우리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 예, 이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된 결정을 하고 실수를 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선한 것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다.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되는 믿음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삶의 실천으로 가보겠습니다. 잘못된 결정을 하였을 때에 내가 취할 태도는 무엇인가? 지금 잘못된 결정을 수정해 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자, 우리가 잘못된 결정을 했을 때 실제적인 예, 어떤 우리의 행동 지침, 예, 알아야 될 원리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일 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에게 에게 관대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내 자신을 용서하는 것부터 늘 먼저 하는 훈련들을 하셔야 됩니다. 어, 완벽주의자일수록 예, 자기 자신을 더 잘 용서를 못하죠. 남도 못하지만 나도 못하죠.
근데 우리는 완벽주의자들이 아닙니다. 신앙인들은 근본적으로 우리는 부족하다 하는 것을 알고 고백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우리 신앙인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실수를 한다, 아, 우리는 부족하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실수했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 나의 존재됨까지도 그렇게 스스로가 무시하면서 예, 가치 없는 존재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과의 대화에서 우리가 부정적 대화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아, 이런 실수들을 보면서 나는 바보다. 예. 그래서 나는 모자란다. 그래서 내가 어떤 실수 자체가 나라는 존재 자체의 그런 사람의 인격, 나라는 존재를 무가치하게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긍정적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냐? 나는 실수했다. 그러나 나는 또 넘어갈 것이다. 내가 당황스럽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내가 넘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자기를 정죄하고 비난하면서 자기 함몰에 빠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실수할다 할지라도 여전히 내 자신에 대해서 관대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늘 용서하신 것 같이 남도 용서해야 되지만 내 자신도 용서하는 그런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는 필요하면 사과하라. 사과하라. 그렇지만, 예, 그러나 너무 과하게 하지 마라. 과하게 하지는 마라. 예, 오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뭘 잘못했을 때 사과를 하는 건 중요합니다. 사과를 해야 내가 이거 잘못됐다 하는 것을 인정해야 우리가 수정해 갈 수 있고 고쳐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뭘 잘못했다 그럴 때는 잘못했다, 아, 이렇게 인정하는 건 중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 다음 또 다른 실수를 안 할 수도 있고 수정해 갈 수도 있습니다. 실수를 했다고 생각하지 않고 아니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더 어리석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못했을 때는 잘못했다 이렇게 먼저 인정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너무 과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 과하게.
예, 그러면 잘못하면 이 문제가 더 커지는 것이에요. 내가 만약에 뭐 한 백만 원어치 잘못을 했으면 그만큼 하면 됩니다. 그런데 뭐 한 일억쯤 손해본 것 같이 우리 모두가 망한 것 같이 이렇게 하면 아, 그 듣는 당사자도 당황스럽기도 하고 어, 진짜 이게 큰 문제인가? 그래서 더 크게 우리가 문제를 확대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실수한 것만큼 인정하고 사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또 이 사과라는 것을 생각할 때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냥 사과는 잘못했다라고 끝나야 됩니다. 여기다 우리가 덧붙이면 안 되는 것이 뭐냐면 하지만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 그렇지만 이런 것이죠. 내가 이런 거 잘못했다. 그런데, 그렇지만, 하지만 또 다른 것 때문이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순간 그 사과는 사과가 아니라 핑계가 되어지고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듣는 순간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이 사람이 진짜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는구나, 아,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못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맞다. 그래서 우리가 인정하고 그리고 우리가 다음으로 넘어가는 것이 옳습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그렇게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했으면은 우리가 해결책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냥 내가 잘못했다, 실수했다, 거기서 끝난다면 그 실수가 안타까운 거죠. 아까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못을 했다 할 때는 우리가 원인을 먼저 찾아봐야 되겠죠. 원인. 왜 그랬을까? 아, 그리고 난 다음에 원인을 찾아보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우리가 대책을 세우는 거죠. 대책. 어떻게 하면 이것을 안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난 다음에 제일 이상적인 것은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다음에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가 체계화 시켜가는 이런 과정들을 겪어야 우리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라. 모두가 실수를 합니다. 실수를 통해서 우리는 배웁니다. 이래서 우리가 이런 실수를 통해서 배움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여전히 실수 가운데서도 부족한 가운데서도 나를 이끌어 가시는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해 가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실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거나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또 이 실수를 통해서 내 잘못된 결정을 통해서 선한 것을 하실 것이다. 그래서 그런 시각을 가지고 이 문제를 봐야 우리가 새로운 길이 열리는 거죠. 그냥 문제 자체에 함몰되어져서 그냥 두렵고 걱정만 하고 그렇게 빠져 있으면 새로운 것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또 다른 선한 것이 있다. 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아, 문제, 잘못된 결정을 했을 때 또 다른 배움으로 또 다른 눈들을, 시각들을 열어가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새길 말씀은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기 때문에 나를 포기하지 않고 궁극적으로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결정들을 해가시고 또 무엇보다도 결정한 것에 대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고 혹시 실수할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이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